안녕하세요, 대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오더오브배틀 미해병대 타나, 타라와 시나리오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기가 제일 어, 아직 빡세죠? 자, 어느 놈이 제일 멀쩡하냐? 아, 이놈이 제일 멀쩡한 것 같네요. 자, 포병으로 전부 다 골고루 골고루 보여주는 겁니다. 자, 해놓고 여기는 뭐 대충 다 끝나가죠. 어. 여기 점령해버렸죠. 얘들은 저걸 끝입니다. 끝이고 여기는 아직 분위기로 하나 더 있는 거죠. 뭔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자, 올라갑시다. 어디 뭐가 하나 있을 낀데 비행기로 안 보이는 걸로 봐가지고는 숲속에 숨어있는 토치카거나 아마 보병일 거예요. 아마 숲속에 숨으면 토치카 겁니다. 내 기억으로 아마 토치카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뭐 일단 그렇게 봅시다. 일본 잠수함 없지요? 없다고 믿습니다. 있으면 큰일 납니다. 일본.
자, 아, 요놈인 것 같네. 요놈이겠죠? 요놈이 아닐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얘들은 저, 저 공격하러 가봅시다. 얘들이 돌아갈 때까지 할 일이 남아있을라나 모르겠네. 아, 아, 끝났죠? 이거 완전히 끝났어요. 부타리타리타리 섬은 점령한 겁니다. 소탕을 한 거예요. 완전히. 자, 이제 완전히 그거 시키고 얘들은 가봅시다. 좀 할 일이 남아있을런지 모르겠네. 얘들은 올라갑시다. 자, 이제는 완전히 그래도 끝난 것 같은데, 그죠? 음. 아, 여구나. 끝났죠? 이스컨베이 사갖고 이건 어차피 끝난 거니까. 예, 끝났지요. 아, 아웃컷 이벤트, 아, 빅토리, 승리. 작고 언뜻 보아 중요해 보이지 않는 환초인 타라와에서 입은 심한 피해 때문에 미국에서 대중의 항의를 촉발하긴 했지만 일본군 중부 태평양 방어선의 현관은 부서졌다. 더하여 타라와에서 배운 교훈은 앞으로 우리의 모든 상륙작전에 적용될 것이다. 실제로 미군은 타라와 상륙작전을 철저히 연구했고 그 결과 중요한 교훈들을 도출하여 향후 작전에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타라와 상륙작전을 현대 상륙작전의 효시로 보고 있죠. 오늘날까지도 많은 나라의 해병대가 타라와 전투에서 미 해병대가 확립한 상륙작전 교리에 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요. 자, 이것으로 오더오브배틀 미 해병대 여섯 번째 시나리오인 타라와를 마칩니다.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